자, 아, 토트넘 우리의 소원은 손흥민의 우승이죠.
음.
네, 대한민국 축구 팬들의 <laughs> 공통적인, 네, 거의 전국민 대동단결하는 소원이 거의 그 손흥민 우승이 아닌가. 자, 손흥민 선수의 마지막 우승 가능성이 있는 대회 유로파리그입니다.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시즌 전에 되게 좀, 좀 약간 오만하게 얘기를 했던, 나는 이 년차 때 무조건 우승한다.
예.
네, 그 유일한 가능성이 남아있는 대회가 바로 이제 유로파리그인데요. 어, 일 차전 원정 가서 정말 개같은 졸전을 하고, 네, 졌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일 화이트데이, 네, 새벽 다섯 시에 런던 홈에서 이제 경기를 하게 되는데요. 아, 좀 걱정이 많이 되는 그런 경기입니다. 뭐 사실 일 차전 제가 좀 표현이 좀 과했지만 너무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네.
네, 뭐 그 아쉽게 골만 못 넣었다 이게 아니고 경기력 자체가 예, 뭐 네덜란드에서 못하는 팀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최상위권도 아닌 에이제트 알크마르 상대로 이거밖에 못했기 때문에 분명한 졸전이었고,
젖잘싸가 아니라 젖질만, 졌지만 질만했다.
네. 또 앞선 그 자국에서의 맨체스터 시티전이랑 사실 간격이 멀었기 때문에 뭐 체력 안배 이런 게 필요가 없었는데 굳이 맨시티전에서 어, 체력 안배라기보다는 마치 에이제트 알크마르 상대로 쓸 선수들을 미리 테스트하는 듯한 뭐 그런 경기를 해서 그런 보람도 없이 그냥 어
예. 예.
네.
이제 약간 무기력한 흐름이 이어지고 말았죠.
리그보다 유로파에 집중하는 거는 뭐 납득할 만합니다.
네.
어차피 리그에서는 솔직히 아무리 못해도 강등될 가능성은 좀 솔직히 높지 않고, 또 아무리 잘해도 유럽 대회 나가는 것도 <laughs> 지금 거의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지금 유일하게 성과를 낼 수 있는, 성취를 할 수 있는 유로파리그에 집중하는 것은 맞는 선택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로테이션도 좀 이상하게 돌리면서 결과적으로 알크마르전에 선수들이 휴식을 나름 일주일 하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경기를 좀 못했고요.
예.
근데 이번 경기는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뭐 여러 가지로. 그리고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 입장에서도 정말 명줄이 걸린 경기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또 이거 저도 안 자를 거라는 뭐 얘기도 있더라고, 보도가 있더라고요.
뭐 꼭 시즌 중에 안 자를 수도 있죠. 어차피 저도 뭐 그러니까 진짜 강등 위기가 아니면
네. 네.
예.
안 자르고 그냥 시즌 끝난 다음에 가라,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뭐 풋볼 인사이더의 기사가 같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그 피터 오루크 기자라고 그 토트넘 관련 소식을 좀 전하는 기자인데, 여기서 토트넘은 유로파리그를 탈락해도 경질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경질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뭐 물론 상대적으로 저희가 항상 마주하는 뭐 풋-, 풋볼 런던이라든가 아니면 뭐 그런 데보다는 공신력이 낮다고 평가가 되지만, 그래도 피터 오루크 기자 정도면은 유소년, 적어도 유소년 정도 소식에는 꽤 괜찮은 기자거든요.
네. 하지만 유선 소식이 아니잖아요, 이건.
아무튼 내부 소스가 있다는 뜻이죠.
<laughs> 네네네네, 그렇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주 없는 소식은 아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고, 뭐 아까 말씀하셨지만 시즌이 이미 다 간 상황이기 때문에 리그도 이미 거의 결정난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유로파리그가 탈락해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경질하지 않는다. 이게 크게 이상한 선택은 아니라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경질하기로 마음을 먹었어도 굳이 먼저 자르지 않는 뭐 그런 거네요.
예.
근데 아, 그러면 팀 분위기 참 애매할 텐데. 어, 아무튼 뭐 지금 뭐 거론이 되고 있는 것은 이제 본머스에 지난주에 이제 상대했었던 본머스 이라올라 감독이 가장 많이 이제 거론이 되고 있는데, 뭐 글라스너 감독 프랑크푸르트에서 어쨌든 그 유로파 우승을 했던 감독이니까 팰리스에서도 잘하고 있는데 이분은 뭐 재계약 얘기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최근에 재계약이 가까워졌다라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으면서 아마 글라스너는 팰리스에 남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이 만약에 포스테코글루 감독 경질하고 하면은 안도니 이라올라 감독한테 조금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만약에 본머스가 이번 시즌에 좋은 성적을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뭐 유럽, 유럽 장전에 나가지 못한다 이러면은 토트넘에 갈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아지겠지만, 뭐 만약에 본머스가 유럽 대항전을 나간다라고 하면은 이라올라 감독도 사실 어렵겠죠.
음.
토트넘이 메리트가 없으니까.
예. 근데 저렇게 포스텍한테 위약금 주고 또 위약금을 주고 데리고 와야 되는 감독을 선택을 그 레비가 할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음.
근데 또 하, 저희가 계속 그 토트넘 얘기하면서 새로운 토트넘의 철기둥 안 다치고 오자마자 잘하는 거 너무 고마웠던 케빈 단소도 다쳤습니다. 네.
네, 어, 단조 선수가 부상 소식이 있고요. 풋볼 런던의 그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금기자, 골드 기자가 단조가 본머스전에서 햄스트링이 안 좋아졌다.
네.
네.
그러면서 한 몇, 햄스트링이니까 몇 주 정도 결장할 거라는 예상을 내놓았어요.
네, 어제 그 공식 기자회견에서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얘기를 했죠.
네, 그래서 이제 한 몇 주 동안 못 뛴다는 건 당연히 이번 경기는 뭐 어차피 못 나오는 거고, 토트넘이 이런 햄스트링 부상이 유독 잦습니다. 뭐 부상 부위가 뭐 이를테면 어디 골절이다, 뭐 이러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어디 뭐 갑상선이 어떻게 안 좋아졌다 이런 것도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음.
근데 햄스트링? 햄스트링 너무 잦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풀백이나 윙어들이 물론 모든 선수들이 햄스트링 문제들을 경험을 하지만 보통 이제 풀백 윙어들, 뭐 공격수들 이런 쪽에서 어, 좀 센터백들이 이렇게 거의, 거의가 아니지 전부 모든 센터백들이 아직 성장하고 있는 어린 아치그레이 빼고 <laughs> 모든 센터백들이 다 햄스트링이 나가는 이런 건 전 처음 봅니다.
네.
한 시즌에.
그러니까 말씀하신 포지션들이 이제 스프린트가 많은 포지션이라 그런 건데 이 팀이 센터백한테 요즘 추세가 그렇다고 해도 유독 스프린트를 더 많이 요구하다 보니까
네. 네. 네.
음.
이렇지 않나라는 좀 개연성 충분히 생각할 수 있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경기 중에 다치는 경우도 있지만 훈련 때 다치는 게 많은 게 이 팀이 진짜 문제거든요. 근데 본인은 훈련 뭐 자기가 빡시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도 있는데 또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오래 같이 해왔던 코칭 스태프 얘기를 들어보면 이분이 이제 포스테코글루를 비판하려고 한 얘기 아니라 자랑하려고 한 얘기인데 우리는 훈련을 짧게 짧고 굵게 한다.
네.
네, 우리가 그렇게 훈련을 막 길게 선수들을 괴롭히면서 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안에 답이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강도가 굉장히 세고 반복적이고, 예, 그게 영향이 좀 있지 않나라는 게 현지에서도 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 이번에 <laughs> 케빈 단소까지 이 친구가 선수 제가 커리어를 쫙 보니까 햄스트링 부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음.
음.
진짜 철기둥이고 그런 선수고, 실제로도 경기 스타일이 이렇게 중간중간 스프린트를 하는 선수인데도 토트넘 와가지고 오자마자 이렇게 나갔다는 거는 이 팀이 진짜 문제가 있는 거고요. 근데도 이번에는 그 세트피스 지적할 때도 그렇고 햄스트링 지적할 때도 그렇고 자기는 잘못이 없어들. 그 말로라도 아, 점검해보겠다, 뭐 바꿔보겠다 이런 얘기를 할 법도 한데, 아, 선수들의 정말 지옥이 되고 있는. 네, 올 시즌에 햄스트링 다친 선수들 리스트 한번 읊어주시죠.
예, 그냥 읊기만 하겠습니다.
네.
히샬리송, 윌송 오도베르, 손흥민, 미키 판더벤, 티모 베르너, 벤 데이비스, 데스티니 우도기. 이 선수들이 그 공식으로 햄스트링 부상으로 결장한 선수들 목록입니다.
네. 네.
여기에 이제 케빈 단조도 포함이 됐고요.
네, 뭐 참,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알크마르와 이 차전은 올 시즌 토트넘의 성과를 사실상 판가름 짓는 경기이기 때문에 최대한 정예를 내야 되거든요.
음.
일단 로메로하고 반더벤이 지난 경기 때 돌아왔습니다. 벤치로.
돌아왔죠.
예, 두 선수를 내겠죠, 그러면? 판더벤은 일단 경기 뛰었으니까 나올 거고, 로메로 같은 경우는, 아, 로메로가 나, 그때 복귀했으니까 경기력은 개판이었지만, 예, 어, 야, 근데 될까?
그쵸? 예.
너무 같이 뛴 지는 진짜 더 오래됐는데?
그쵸. 같이 뛰었던 마지막 경기가 둘 다 부상으로 다시 나아간 첼시전이었으니까요. 예, 지난 경기는 이제 로메로 선발로 나서고 뭐 후반 육십, 아, 후반 십오 분에 판더벤이랑 바꿔서 로메로랑 바꿔서 했으니까 둘이서 나선 건 거의 한 세 달 만이네요.
네네네네네. 야, 이게 근데 로메로 지난 경기 경기력 보니까는 안 되겠던데.
그러니까 로메로가 원래 이런 선수가 아닌데 어, 약간 좀 얼이 빠져 있었죠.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어그레시브함이 완전히 사라졌고, 그리고 상대 압박에 로메로 반더벤이 상당히 잘 대처를 하는 선수들이었는데 그게 없어졌어요.
음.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이 좀, 좀 걱정이 되고, 특히 이제 그, 어, 굉장히 걱정이 또, 또 다른 결정적 이유가 뭐냐면 지난 본머스전 때 나왔습니다. 본머스전 때 하프타임 토크에서 현지의 그 제이미 레드냅 해설위원이 대차게 깠죠.
예.
아니, 본머스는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전방 압박이 좋은 팀인데 왜 이런 팀을 상대로 되도 않는 후방 빌드업을 고수하냐. 근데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그 로메로도 실수 많이 하고, 이날 비수마가 거의 모든 매치 최저 평점 받았거든요. 실제로 못했고. 근데 계속 무조건 비수마한테 주고 전개를 하니까 그렇게 후방 빌드업이 어, 본머스의 압박에 고전하는데, 프리미어리그 더 강한 팀들도 본머스 상대로 그런 걸 안 한다.
음.
그러면서 예로 들었던 게 리버풀 파리에 원정 갔을 때, 그때 리버풀이 뭐 세계 최고의 ball playing 센터백인 반, 반다이크가 있고 전력이 좋은 팀임에도 불구하고 파리가 그렇게 압박을 하니까 보수적으로 롱볼 축구했다.
음.
뻥뻥 질렀죠.
예.
네.
그런데 <laughs> 토트넘이 뭘 믿고 저런 축구를 하냐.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뭐 훈련법, 뭐 세트피스, 뭐 전술 모든 면에서 지금 지지자가 전혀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도 계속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기자회견장에 나오면 막 짜증내고 막 자기 축구 이렇게 하면 완성되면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팬들이 속이 터지는 거고요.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어쨌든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네, 지금 상황입니다. 지난, 지난번 본머스전 때 이제 후반에 교체로 들어와서 어, 좀 영향력을 확실히 발휘를 좀 했죠.
네, 어, 특히 이제 빌드업도 안 되고 뭣도 안 되는 그런 전반전 양상이었는데 저 뒤에 맨 뒤에서부터 어, 빌드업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방으로
네,
네.
뛰어 올라가면서 패스코스 다 열어주고 빠른 이제 질주로 이제 상대 수비 정비되기 전에 빨리 올라가고 그러면서 이제 피케이 얻어내고 넣고 뭐 북치고 장구치고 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뭐 주-, 좋게 보자면 본머스전에서는 체력도 좀 안배하면서 어, 그 다음에 본인 경기력도 끌어올렸다라는 상황이니까 어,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이 조금 더 일 차전보다 훨씬 원래 손흥민스러운 모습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는 어느 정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김희준 기자는 손흥민 선수가 어, 레프트로 나올까요? 센터로 나올까요?
아무래도 레프트 윙으로 나오겠죠. 최근에 솔랑케가 돌아왔으니까. 그래도 스트라이커로 솔랑케를 두는 게 뭐 토트넘 공격 입장에서도 지난 시, 지난 경기 본머스전에서도 확실히 솔랑케가 있었을 때 공격이 잘 돌아간다는 게 그래도 보이긴 했거든요.
네, 손흥민, 솔랑키, 존슨? 존슨도 좀 다쳤, 다쳤죠?
예, 뭐 그래서 아마 오도베르가 좀 오른쪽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네. 네. 아, 그 벤탄쿠르도 경고누적으로 못 나오는 경기고, 좀 전체적으로, 어, 하, 참 그래. 아무튼 또 알크마르가 토트넘이 안 쓰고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안 쓰고 내보낸 기자회견 때도 질문이 나왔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 트로이 페럿, 지금 네덜란드 리그 득점 이 위 달리고 있는 트로이 페럿 앞에 세워놓고 굉장히 어, 경기력이 나쁘지 않은 팀이라서 토트넘 입장에서 아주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음, 네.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요?
그래도
<laughs> 손흥민 선수가 유로파리그에서는 일곱 경기 세 골인데 어쨌든 최근에 좀 휴식을, 그러니까 다른 데 다 떨어지면서 좀 텀이 길어졌잖아요.
예,
휴식을 좀 컨디션 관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김정용 기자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당연히 뭐 걸어라.
네. 음.
<laughs> 조금이라도 유리한 쪽에 걸어라 이렇게 얘기하면 당연히 토트넘 승리 쪽에 거는 게 맞고요.
네.
다만 이제, 어, 상대가 이제 원래는 이제 에이제트 알크마르가 이런 경험이 그 현재 선수단 구성이 그렇게 많은 구성이 아닌데 얼마나 잘 준비를 해서 왔느냐.
음.
그러니까 저는 단순한 어떤 전력차도 토트넘이 앞서지만 경험 면에서도 토트넘이 조금 더 앞서는 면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런 준비를 어느 쪽이 잘해서 나오느냐 이런 면이 좀 많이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여기서 승리하면은 토트넘은 아약스 프랑크푸르트전 승자하고 팔 강전을 하게 되겠네요.
아, 빡빡하네요. 네.
네.
예.
음.
아, 하여튼 뭐 지금 우승으로 가는 길, 이게 보니까 쭉쭉 올라가면 그 맨유하고 결승전을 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음.
네.
어, 둘 다 잘, 잘 올라온다는 전제하에,
둘 다 올라온다는
예.
전제하에, 네.
전제하에 네, 맨유도 첫 경기 못 이겼습니다. 네.
네, 맨유도 레알 소시다드하고 이제 비겼기 때문에. 아무튼 지난주에 그 유럽 대회에서 유일하게 졌던 프리미어리그 팀이었죠, 토트넘이.
그쵸.
네. 아무튼 손흥민 선수의 컨디션이 어쩔 수 없이 중요할 수밖에 없고, 어, 또 본인도 그거에 대한 부담을 좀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에서 지난 그 일 차전 때 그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 좀 많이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새벽 다섯 시입니다. 내일 입중계 할 테니까요. 네. 와서 오손도손 같이 보시면서 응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